비주얼 짱! 감사합니다.
아니, 불족발도 있어요.
와,
육감적이고 탱탱한 육질을 자랑하며 손님 시선 사로잡는 또 다른 녀석, 족발 등장이요!
아,
씹으면 씹을수록 쫀득한 그 맛에 다른 수식어 필요 없지 엄지손가락 하나면 끝이라는데요.
천천히 오래 먹어야겠어요.
여기는 진짜 삼겹살이나 대패도 맛있는데 족발이 너무 맛있어요. 이름을 족발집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, 진짜.
미국산이나 호주산이 아닐까요?
진짜요? 왜요?
국내산은 별로 안 싸잖아요.
손님들은 저렴한 가격 탓에 외국산 족발을 쓰는 것은 아닌지 의문을 제기했는데요.
저희도 궁금하네요.
의심 많은 고고 피디 팩트 체크 들어갑니다. 야심한 시각, 가게 앞으로 들어오는 수상한 차량 한 대. 이에껏 주인장이 나타납니다. 차량에서 봉투를 들고 가게 안으로 들어가는 주인장.
이거예요?
봉투 안에 담긴 내용물의 정체가 궁금한데 무엇인지 자세히 살펴보니 국내산 족발입니다.
아,
일반적인 앞발만 비교했을 때 약 한 두 배 정도 차이 납니다.
아주 앞발이 더 비싸죠.
가격 차이가 나지만 맛을 위해 국내산 족발을 고집한다는데요. 매일 들어오는 족발 양만 약 백 인분.
냉동을 안 쓰시네요?
네, 냉동, 네, 안 씁니다.
어, 왜요?
냉동을, 냉동을 썼으면 수입 쪽 쓰죠, 애초에.
족발은 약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 동안 흐르는 물에 담가 핏물을 제거해줍니다.
어.
무와 양파, 대파, 소주 등 열 가지 재료와 족발의 냄새를 잡아줄 각종 한약재를 넣어 족발 맛의 핵심인 육수를 만들어주는데요. 여기에 주인장만의 맛의 비법이 있답니다.
이제 정말 여러 가지 재료를 넣고 정성스럽게 삶는 게 비법이기 때문에, 네, 요렇게 그 여러 가지 재료를 넣습니다.
전문점 못지않은 족발 맛을 제대로 내기 위해 족발집을 운영하는 친구에게서 맛의 비법을 전수받았다는 주인장. 뽀얀 족발 살결 하나하나 양념이 잘 배이도록 진한 육수에서 푹 삶아내는데요.
와, 색깔. 진짜 족발집 같아요.
그렇게 약 두 시간에 걸쳐 족발을 삶아내야 겉은 쫀득쫀득하고 속은 야들야들한 구릿빛의 명품 족발로
네.
아, 아, 윤기가 아주.
환골탈태한답니다. 아직 족발의 변신은 끝이 아닌데요.
아.